남들은 리스크가 없고 자본도 많이 필요하지 않은 위탁판매나 구매대행 이런 거 하라고 하는데 재고리스크도 없고 자본도 많이 필요없는 위탁판매, 구매대행 좋죠. 아 정말 좋죠. 저도 이런 말만 들으면 위탁판매나 구매대행 하고 싶어요. 근데 왜 잘 파는 셀러들이 위탁판매나 구매대행을 안 하고 왜 사입을 했겠어요? 아니 안 팔린다니까요. 안 팔려요 진짜. 위탁판매나 구매대행 안 팔려요. 여러분 지금 잘 팔고 계세요? 뭐 혹시라도 잘 팔고 있으신 분이 있으시면 뭐 죄송합니다 이 말은. 그리고 잘 팔고 있더라도 마진 구조가 좋지 않거나 또 다른 경쟁자가 나오거나 아니면 진짜 공급처에서 직접 판매를 한다니까요. 제가 뭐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여러분한테. 저도 뭐 창고도 두고 싶지도 않고, 왜냐하면 사입을 하게 되면은 창고도 필요하지, 물류하는 직원도 필요하지, 지게차도 필요하지, 박스도 필요하지, 뭐 재고관리 프로그램도 사용해야 되지, 정말 여러 가지 비용이 많이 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위탁 판매나 구매 대행을 하지 않는 이유는 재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그 우리가 뭐 개그 프로그램 보거나 예능을 볼 때 그 재미가 아니고요, 돈이 안 된다는 거. 돈이. 결국 우리가 온라인 판매를 하려는 이유는 돈 벌고 싶어서잖아요. 어차피 판매를 계속 하려면은 우리가 사입을 하거나 오이엠 제조를 하거나 아니면 제조를 직접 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는 판매 끝단에는 브랜딩입니다. 브랜딩. 근데 위탁 판매나 구매 대행으로 처음에 접근을 해서 판매 경험을 쌓는 것까지는 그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저는 차라리 그럴 바에는 우리가 사입을 하거나 오이엠 제조를 해서 여기 단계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더 판매가 많이 됐을 때 내 상품으로 브랜딩을 한번 해보자라는 거죠. 뭐 사입이나 중국 소싱이나 중국에서 수입하는 건 너무 어렵다라고 해서 우리가 위탁 판매나 구매 대행으로 하는 거는 너무 돌아가는 방식이 너무 돌아가요. 차라리 사입으로 우리가 처음부터 빠르게 부딪혀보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뭐 사입도 그렇게 리스크가 있는 게 아니에요. 저도 리스크 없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방식으로 하면 리스크가 거의 없어요. 차라리 이 방식으로 내 사업을 빠르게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저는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나는 돈 그냥 천천히 벌고 싶은데 나는 그냥 돈 월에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벌려고 이 쇼핑몰 내가 하는 거야 라는 분 있으신가요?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저희는 돈 빠르게 벌고 싶잖아요. 정말 우리가 빠르게 벌고 싶으면은 위탁 판매나 구매 대행으로는 안 맞다라는 거죠. 틀렸다라는 건 아닙니다. 내가 뭐 부업으로 오십만 원, 백만 원 벌고 싶으면은 위탁 판매나 구매 대행 충분히 가능하죠. 물론 소수로도 위탁 판매나 구매 대행으로 정말 월에 천만 원, 이천만 원 이상 수익을 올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 주변도 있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결국에는 지금 자기가 제조를 하거나 오이엠 제조를 하고 있고, 그러면서 수익이 제 아는 지인분은 월에 오백만 원, 천만 원 벌던 게 지금 사입이나 제조를 하면서 월에 육천만 원, 칠천만 원을 벌어요. 뭐 일억, 일억 오천 팔아도 원가가 워낙 낮기 때문에 그게 다 그분의 수익이 된 겁니다.